지난 금요일 HLB는 6.52% 상승으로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었습니다. 금요일 코스닥 지수가 1.4% 하락하고 코스닥 제약 섹터가 0.6% 하락했기 때문에 지수나 섹터 대비 크게 선방한 모습입니다. 주간으로 보면 지난주에 이어서 코스닥 지수나 제약 섹터에 대체로 연동하는 수준에서 마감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월간으로 보면 11월에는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지만 12월에는 현재까지 지수나 섹터와 큰 차이 없이 연동하는 수준의 움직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일봉의 변동성이나 반등 시점은 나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주가가 의미 있게 변동성을 보였을 때는 변동 사유를 정확하게 파악해야 다음 행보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관련 내용을 잠시 언급하고 나서 분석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급등한 이유가 양도세 회피로 이탈한 물량이 복귀한 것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분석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았다고 알려졌는데 기본적인 팩트와는 거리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대다수 분석가들의 이동평균선 이론은 통계적 유의성과는 거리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HLB 급등의 가장 큰 이유를 양도세와 결부시키는 것 또한 비슷한 맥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평선처럼 기술적 이론에 대한 검증은 초보 투자자들이 쉽게 파악할 수 없다는 한계가 있지만 양도세 관련 이슈는 조금만 노력을 기울인다면 어렵지 않게 파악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일반 투자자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기본적인 사실관계조차 확인하지 않은 채 관념에 의지해서 차트나 이슈를 해석하는 어용 분석가들은 분명히 경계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HLB가 양도세 회피성 물량 때문에 상승했다고 판단하는 것과 세력의 의지가 상승의 요인이라고 판단하는 것은 현상을 직시하고 예후를 추정하는 데 있어 기준점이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참고로 주린이는 주식과 어린이의 합성어입니다. 어린이는 청소년 수준의 능력치에도 경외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의지해왔던 조력자가 알고 보니 청소년 수준이었다면 상당히 허탈할 것입니다. 주식판은 나의 능력치와 체급과 상관없이 무한으로 경쟁해야 하는 무제한급의 제로섬 게임입니다. 주식판에서 여러분들의 수준이 어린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상대해야 될 대상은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전문 트레이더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의지하는 조력자의 수준이 청소년 수준이라면 상당히 곤란할 것입니다. 물론 주린이라고 하더라도 인사이트 있는 조력자를 곁에 두고 도움을 받는다면 조력자의 능력치가 그대로 공유되어 어린이 같은 주린이가 어른을 이길 수도 있는 매력적인 게임입니다. 투자 성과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어용 분석가를 멀리하고 인사이트 있는 조력자를 찾으려는 노력을 게을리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26일자 매일경제 기사를 보면 제목에서부터 대주주 양도세 완화 효과로 연말 매도 폭탄이 사라졌다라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는 매년 연말 양도세 회피 기한마다 쏟아졌던 개인 투자자의 매물 폭탄이 올해는 멈췄다라는 내용으로 기사를 시작하였으며 대주주 판단 요건을 10억 원에서 50억 원으로 올린 데다가 증시마저 부진하자 큰손들의 양도세 회피 물량이 줄어든 것으로 밝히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에서도 언급했지만 개인 투자자들의 양도세 기준일 회피 물량은 매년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매도 물량은 2021년에는 3조 1,587억이었으며 2022년에는 1조 5,371억이었으며 지난해에는 1조 160억을 기록하며 매년 1조 원을 상회했었지만 올해는 3,825억 원으로 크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도세 기준금액을 기존 10억 원에서 50억 원으로 대폭 상향한 것이 가장 큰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HLB도 양도세 이슈와 관련하여 예외일 수는 없을 것입니다. 지난 27일 HLB는 개인 투자자들이 오히려 적지 않게 순매도했다는 것에서 양도세 회피 물량이 복귀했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했다는 주장은 수급만 봐도 사실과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 양도세 기준일도 크게 다르지 않았는데 양도세 회피 이슈는 최근 HLB 주가에 별다른 영향을 주지 않았다는 것을 지난해 일봉 차트와 올해 수급만 체크해봐도 어렵지 않게 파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양도세 이슈가 일부 영향을 끼쳤겠지만 주가 변동성의 가장 큰 요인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했으니 지금부터는 HLB가 급반등한 이유를 분석하고 다음 주 향방에 대한 추정을 이어가겠습니다. 지난주 내내 외국인들은 프로그램 매매를 이용해서 주가를 좌지우지하였으며 다소 이례적인 행보를 자주 보여왔다는 것을 말씀드렸는데 금요일 6.5% 넘게 상승했을 때도 외국인들은 여전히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주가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지수나 섹터가 상승할 때 오히려 주가를 억누르고 지수나 섹터가 조정받을 때 오히려 주가를 띄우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개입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외국인들이 프로그램 매매를 통해서 주가를 좌지우지하는 이유를 그동안 영상과 장전 코멘트에서 종종 언급했었는데 이러한 패턴을 반복하는 것은 현재 구간에서 매집을 확대하려는 의도도 있겠지만 이보다는 대세 상승 시 심약 물량의 조기 이탈을 위한 사전 포석일 가능성이 더 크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지난 목요일 그룹주가 일제히 상승했음에도 HLB만 유독 약세를 보였는데 다음날 장전 코멘트에서 말씀드렸듯이 다른 그룹주와는 달리 HLB는 장기간 박스권에서 횡보하다가 하단을 이탈한 관계로 차트 모양새가 좋지 않았기 때문에 유독 약세를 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그룹주 반등이 HLB 상승을 견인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역시나 직전일에 그룹주 대부분이 상승한 것이 HLB 반등의 시그널이었다는 것을 금요일 주가의 흐름을 통해서 확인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통계적 유의성이 있는 차트 이론으로 거래량이 급증하지 않고 음봉 위주로 하락하게 되면 추세 전환 시 급격한 반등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박스권 하단까지 단숨에 회복했기 때문에 차트 이론에 부합하는 반등세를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금요일 종가는 70,300원이었는데 박스권 하단이라고 말씀드린 자리였기 때문에 주요 변곡점에서 정확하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70,300원은 그동안 수차례 강조드린 만큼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는데 다음 주에 70,300원을 시종가로 돌파하고 안착해준다면 해당 위치는 강력한 지지력으로 변모하게 될 것이며 이러한 지지 기반을 바탕으로 상단 박스권 돌파를 시도하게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직전 영상에서는 과거의 패턴으로 유추해보면 페이크성 조정을 마치고 어느 날 갑자기 거래량을 동반해서 급격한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었는데 다음 주 추세를 이어가는 상승이 나와준다면 차트상으로는 굉장히 이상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HLB는 최근 장기 추세 라인이 수렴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으며 추세를 수렴한 이후에는 변동성이 확대된다는 것이 일반적인 차트 이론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수렴이 임박한 상태에서 장기 추세 라인의 하단을 터치한 이후 급격한 반등이 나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추세 라인은 분석가의 판단에 따라 view가 조금씩 다를 수밖에 없는데 추세 라인에서 일부 페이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중심 라인에 대한 인사이트가 있어야 반등 시기를 예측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단 지난주에 추량파 채널에서 안내드렸던 장기 추세 라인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해당 추세 라인을 지속적으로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금요일 최고가는 71,300원이었는데 21선을 터치하자마자 윗꼬리를 남긴 모습입니다. 21선에서 정확하게 윗꼬리를 남기는 것에 대해서는 그동안 자주 말씀드렸기 때문에 추가 언급은 생략하겠습니다. 공개적인 언급이 세력의 전략 변화에 영향을 주면 곤란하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인데 해당 사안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이평선을 언급했던 지난 영상이나 장전 코멘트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추량파 채널이 HLB 영상을 업로드하지 않을 때는 2848명의 구독자가 참여하는 텔레그램 장전 코멘트에서 글로벌 주요 시황과 함께 HLB 분석을 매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나 더보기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HLB가 급등하면서 HLB는 포털사이트 증권 검색 순위 5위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조그만 이슈나 주가 변동에도 조회수가 급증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그만큼 기존 투자자나 잠재적인 투자자의 저변이 넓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HLB 수급을 살펴보면 개인의 매도세가 지속되고 있으며 해당 물량을 외국인이 대부분 받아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직전주까지 증가했던 외국인의 매도세는 개인을 견제하기 위한 일시적인 이탈로 추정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번 주는 확연하게 외국인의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을 차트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간별 매매 동향에서는 CRL 이후의 동향을 가장 주시하고 있는데 해당 기간 개인이 적지 않게 털어낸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사이좋게 나눠 가진 모습입니다. 기관과 외국인 모두 최근 1개월 수급을 제외하고 1년 이내 모든 구간에서 순매수세가 압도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023년과 2024년으로 확장해봐도 개인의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순매수로 받아주었는데 해당 기간 주가는 124% 넘게 상승하기도 하였습니다. 기관과 외국인의 동반 수급이 차트를 움직이는 중요한 동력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지난주 대비 소폭 증가한 모습입니다. 외국인이 단기적으로 개인을 견제하기 위해 물량을 내놓거나 주가를 인위적으로 억누를 때도 있지만 그들의 최종적인 목표가 손실일 리가 없다는 점에서 마지막까지 멘탈을 잘 유지해야 되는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기관 수급을 주도하는 금융투자는 지난주에는 43억을 순매도하며 2주 연속 매도세를 보였지만 이번 주는 16억 순매수로 3주 만에 매수세로 전환한 모습입니다. 연기금은 최근 매매 비중이 크게 감소했지만 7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포함하여 최근 5주 연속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순매수 이상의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주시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에는 글로벌 주요 증시가 상승했음에도 우리 증시는 탄핵 정국에 따른 불확실성으로 원달러 환율이 급등하면서 또다시 조정을 보였습니다. 다만 해당 낙폭은 배당락에 따른 주가 조정이 한몫했기 때문에 모든 사안을 감안한다면 나름 선방했다고 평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강조드렸지만 조선 관련주 등 트럼프 집권 2기에 따른 수혜 섹터들은 지수의 약세에도 꾸준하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시장이 끝나고 열린 미증시 또한 다소 깊은 조정을 보였습니다. 최근 급등했던 테슬라의 낙폭이 가장 컸지만 반등폭에 비한다면 미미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으며 엔비디아 또한 7% 가까운 반등 이후에 나온 조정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건강한 조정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증시의 조정 이유는 시간 관계상 내일 장전 코멘트를 통해서 상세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으로 글로벌 증시의 동향을 살펴보면 우리 증시는 올 한해 최대 낙폭을 기록했음에도 여전히 가장 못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탄핵 정국에 따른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면 과대낙폭을 보였던 우리 증시의 급격한 반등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국의 흐름을 지켜보면서 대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외국인의 매도세가 여전히 거세지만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삼성전자 한 종목에 대부분 집중되었기 때문에 외국인의 동향 또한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외국인은 현물을 매도했지만 선물을 2배 가까이 순매수하며 다음 주에 대한 기대를 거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코스피는 외국인이 6개월 동안 21조 가까이 순매도하며 올 한해 매수한 금액을 거의 대부분 토해낸 상태입니다. 추가적인 매물 출회 가능성은 삼성전자의 역할이 크다고 말씀드렸는데 최근 대만 TSMC가 2나노에서도 경쟁 우위를 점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자사주 매입에는 뾰족한 반등 모멘텀이 없다는 것이 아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난 24일에는 외국인이 4거래일 만에 순매수하며 종종 매수세를 보이기도 하였고 지난 금요일에는 순매도세가 급감하면서 매도 행렬의 종지부를 찍을 가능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나 수급상으로나 반등 가능성이 적지 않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닥 시총 상위권 종목들이 초토화되었기 때문에 HLB는 상승세가 두드러지게 돋보인 모습입니다. 주간으로는 지수와 연동하는 수준에서 마감했지만 대세 상승 시기에는 지수와 섹터를 거스르는 모습을 보여왔기 때문에 이러한 포인트에도 주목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피 제약 섹터는 0.89% 하락하였으며 주간으로도 0.89% 조정을 보였습니다. 지난 금요일 코스닥 제약 섹터는 0.6% 하락하였으며 주간으로는 0.79% 상승하였습니다. 금요일 코스닥 대부분의 업종이 급락한 관계로 제약 섹터가 상대적으로는 선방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HLB가 본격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한 23년 10월 이후 HLB그룹주의 동향을 비교해보면 여전히 테라퓨틱스와 HLB와 HLB제약 순으로 상승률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HLB와 HLB제약이 나란히 6%대 상승을 보여주었지만 나머지 그룹주들은 대체로 잠잠한 모습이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테라퓨틱스와 HLB제약의 추세가 확연하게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대장주가 선도하거나 그룹주 내 가교 역할을 하는 종목이 선도하거나 대세를 향한 움직임은 시간이 흐를수록 강해질 것입니다. CRL 이후로 살펴보면 여전히 테라퓨틱스와 HLB와 HLB제약 순으로 상승률 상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HLB생명과학이 뒤를 이은 모습입니다. 나머지 4개의 그룹주들은 CRL 직후에 가격조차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 그룹주 내 주도 종목이 앞서 나가면 결과적으로 연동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양대 시장 시총 1,000억 원 이상 제약바이오주의 등락률을 살펴보면 대부분의 제약바이오주가 약세를 보인 가운데 오랜만에 HLB그룹주들이 등락률 상위권에 일제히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주간 상승률은 젠큐릭스가 자회사 지분 매각 소식으로 급등이 나와주었으며 일동홀딩스는 북미에서 비유전자 변형 인증 획득 소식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추량파 추천 종목인 삼천당제약은 독일 기업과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를 미국 등 6개국의 독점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12월 24일 기준 공매도 잔고는 287만 주로 지난주 대비 소폭 상승한 모습입니다. 한 주간 HLB를 총평하자면 계엄과 탄핵 이슈로 여전히 시장이 불확실성에 노출되어 있지만 HLB는 지수나 섹터의 약세를 딛고 나름 견조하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장기 추세 라인의 하단을 정확하게 터치한 이후 급반등이 나와주었는데 이평선 밀집 구간이 버티고 있는 만큼 매물대가 크기 때문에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거래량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70,300원을 안정적으로 회복해준다면 막강한 지지 기반을 바탕으로 상승 동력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70,300원을 언제쯤 돌파하고 안착할 수 있을지가 최대 관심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2월 거래일도 이제 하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신약 승인 심사 일정이 임박한 만큼 시간의 흐름은 투자자의 편이 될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매매 현황은 추량파 멤버십 추천 종목의 현재 보유 종목과 2024년 합산 수익률입니다. 적지 않은 종목이 익절로 마감되고 있지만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의 수익률은 지수의 급락에도 여전히 압도적인 투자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4년 손실로 마감한 종목의 합산 손실률은 2194%이며 현재 보유 종목과 익절 마감 종목의 합산 수익률은 5181%이기 때문에 수익률이 손실률을 크게 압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HLB 그룹주의 단기 대응 수익률은 제외한 수치인데 매일 진행하는 HLB 그룹주 3개 종목의 단기 대응 수익률까지 모두 포함한다면 전체 수익률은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2024년 코스피가 9.1%나 하락하고 코스닥은 무려 23.2%나 하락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지수를 압도하는 투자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성과나 몇몇 종목에 운 좋게 투자해서 얻은 성과가 아니라 다양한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서 지속적으로 누적해왔던 추천 성과이기 때문에 보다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추량파 멤버십은 HLB 장기 투자 물량과 단기 투자 물량을 구분하고 단기 물량으로는 변곡점마다 대응하고 있는데 투자 성과는 물론이고 멘탈을 강화하는 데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HLB 단기 대응 수익률은 물론이고 시간 관계상 공개하지 못한 HLB제약과 HLB생명과학도 HLB와 비슷한 단기 대응 투자 성과를 보였기 때문에 해당 수익률까지 모두 합산한다면 차트에 표기된 수익률을 크게 상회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추량파 멤버십에 참여하시면 HLB 대응은 물론이며 추량파 최선호주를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가입할 만한 여건이 되지 않은 분들은 매일 장전에 제공하는 장전 코멘트에만 참여하셔도 추량파 최선호 섹터에 대한 힌트와 HLB 분석을 공유받으실 수 있습니다.